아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깜짝이야. 씨, 뭐야?
야, 이거 다 보정이야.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 가슴은 너무 나오고, 엉덩이는 뒤로 너무 나오고, 뱃살은 없고.
야, 그럼 너는, 야, 너는 배는 겁나게 나왔지. 그리고 종아리도 빡 하고 튀어나왔잖아.
닥쳐라.
야, 그건 그렇고 나는 애가 있는데 그 여자애가 그 얼굴도 겁나 예쁘고 몸매도 겁나 좋고 심지어 공부도 잘해. 완전 비현실 중에 비현실이지. 그 친구랑 좀 잘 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뭐 하는 거야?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아씨, 뭐라는 거야. 야, 나 정도면 인기 좀 많은 거 아니야? 나 두부상이잖아, 두부상. 요즘 여자애들 두부상 좋아하지 않나?
좋아하지. <laughs> 근데 넌 취두부잖아.
아, 진짜. 씨. 야, 근데 가능성 있는 게 나 내일 걔랑 같이 밥 먹기로 했다.
진짜? 야, 처음이자 마지막 데이트겠네?
아, 진짜 그만하라고 진짜. 씨. 이왕 이렇게 된 거 나에 대한 매력을 좀 어필하겠다는 거지. 어? 진도도 좀 나가고.
야, 너는 진도 나갈 생각만 하냐? 공부 진도를 그렇게 나갔으면 서울대를 갔겠다.
야, 연인 사이 스킨십이 얼마나 중요하냐. 야, 서로 동의만 한다면은 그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
틀린 말은 아니지.
그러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나에 대한 매력을 조금 어필하겠다는 거지. 그 방법을 좀 알려줄 수 없을까?
따라와봐.
어디가?
Hi guys. 어서 와요. <clears throat> 성대책! 아. 반가워요. 저는 one night 일타 강사 이스 잠자리라고 합니다.
저 이거는 왜 주시는?
명함이에요. 안에 연락처가 있고요. 그게 커지면 커질수록 더 잘 되실 거예요. 아무튼 뭐 저희 학원 학생분들은 단 하루 만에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을 나누고 저희 학원을 수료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있다, 있다.
저는 아니고 얘.
아, 예, 접니다, 선생님.
Anybody 누구든 가능합니다. 일단 one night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척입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척!
척!
더 크게 척!
척!
있어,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남자로서 섹시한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데 혹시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나요, student?
아니요.
그럼 지적인 섹시함이 있나요, student?
아니요.
그럼 돈으로 섹시함을 표현할 수 있나요, student?
아니요.
그러면 근육질 몸매로 섹시함이 있나요, student?
아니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예.
It's okay. 괜찮습니다. 오늘 저한테 수강을 배운 이후에 지적인 척, 돈 많은 척, 몸 좋은 척 하면 됩니다.
아, 예, 선생님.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일단 tomorrow는 어디서 만나기로 했죠?
아, 저요? 저 레스토랑이요.
그럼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시킬 때 자연스럽게 와인을 주문하세요.
와인이요?
그러면서 저는 French산 와인을 좋아한다고 어필하세요.
아, 프랑스 와인.
뭐 대부분 다 프랑스산이니까. 무튼 뭐 프랑스 와인을 시키면서 화이트 와인을 주문하세요.
화이트 와인이 뭔가요?
화이트 와인이요! 화이트라 하지 마시고 화이트라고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주문한 남자 어떤가요?
여자들이 와인을 좋아하니까 흥미롭게 들을 것 같은데요?
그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적인 척 하는 거예요.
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직원분이 와인을 갖다 주시면 자연스럽게 이 tips를 주는 거예요.
팁은 왜요?
재력 있는 척. 팁을 줌으로써 내가 재력이 있음을 삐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선생님, 제가 팁을 한 번도 줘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혹시 얼마나 줘야 될까요?
10,000원 정도.
응? 그걸로 재력 어필이 돼요?
여기서 포인트. 지갑 안에 10,000원짜리 아닌 1,000원짜리를 주는 겁니다. 뭔가 지폐 색깔이 아닌 양으로 사람을 현혹시키는 거죠.
아, 그러면
That's right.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도 주면서 사람이 여유 있어 보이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가 재력 있는 척, 필.
뭔가 있는 거 다 주는 것 같고 괜찮네.
아, 근데 선생님, 그 선생님 말씀하신 것들은 제가 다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몸 좋은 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얘 아무것도 없는데?
아, 뭐라는 거야? 나 그래도 나름 장근육 있어.
뭐래.
자, attention! 여러분, 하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굳이 옷을 벗지 않아도 몸을 좋은 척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직원분이 와인병을 갖다 주시면 이렇게 행동하는 겁니다.
선생님 뭐 하시는 거죠?
나도 모르게 평소에 운동하는 습관이 나온 듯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아, 평소 습관인 것처럼.
그러면서 이렇게 쑥스러운 듯 얘기하는 겁니다. 죄송해요. 제가 요즘 헬스를 많이 다녀서요.
와, 역시.
이렇게 함으로써 본인이 운동하지 않아도 몸이 좋은 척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플러스 down, down, down 밑에까지 흔들어 준다면 다른 곳의 근육까지 어필 할 수 있는 두 배의 효과가 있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말씀하신 것들 제가 연습 한번 해봐가지고 내일 한번 잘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제가 가르쳐준 점 잘 이행하신다면 아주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화이팅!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와, 선생님 문까지 열어주신 거예요?
매너 있는 척.
아, 선생님, 제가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디야?
모텔.
응? 야, 성공한 거야?
아니, 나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혼자 마시고 여기서 혼자 뻗었어, 여기.
아, 미친.